안녕하세요. 저 쥬시입니다. 아, 지금 아, 아, 나도 좀 창피해. 어떡하지? 지금 여기 매봉산을 왔, 아, 매봉산이란다. 저기 청계산을 왔어요. 청계산 옥녀봉을 지금 갈 건데, 오늘 제가 첫 협찬이 들어왔거든요. 울트라 패션에서 멋진 길리 슈트를 협찬해 주셨습니다. 저의 첫 협찬 감사히 입겠고요. 어, 다음번에는 예쁜 레깅스 협찬이 들어오길 바라면서 오늘 칼로리 폭발을 시키러 한번 어, 청계산 옥녀봉으로 가볼게요. 오늘 땀 겁나 흘릴 것 같아요. 갈게요. Let's go!
뭐, 뭐 이거 찍는 거 남자 남자
근데 더 웃긴 건 사람들 반응이 별로 놀라지 않아. 그게 더 민망해.
안 했는데?
일로 가면 이렇게 해서 이렇게 가면 저기 엄청 험할 것 같아. 아, 힘들어. 예. 아무도 안 와. <laughs> 뭐 아무도 안 와.
오, 깜짝이야.
죄송해요.
아니요, 아니요. 어우, 어우, 대단하시네. 어, 어? 아, 벌칙 수행 중이세요? 힘내십시오.
화이팅!
예. 어, 나 깜짝 놀랐네.
쉬어가야 돼. 안 그럴 것 같은데?
직접 만드셨나 봐.
아니, 이거 어떻게 된 거예요? 직접 만들었다는 소리나 듣고 지금. <laughs> 이거 협찬인데. 직접 만드신.
쥬시티비 구독해주세요.
네, 네. 자, 자, 이렇게. 하나, 둘, 셋. 한 장만 더 찍을게요. 하나, 둘, 셋. 우와! 감사합니다. 감사합니다.
안녕.
안녕히 계세요.
음, 아, 여기 계실 건 아니고.
올라가시면서 만나시고 있어요.
쥬시티비입니다. <laughs> 아,
의장
쥬시티비로 보러 오세요. 쥬시티비로 보러 오세요.
쥬시티비요? 뭐 검색하면 돼요?
네. 유튜브 쥬시티비요.
아, 네.
<laughs> 안녕히 가세요.
쥬시, 그만 가자. 가자.
힘들어.
가자. 다 왔어. 가자.
사백 미터 다 왔다. 어? 벌레다. 왔다. 옥녀봉 드디어 다 왔습니다. 다 왔어요. 이거 해야 돼.
필라테스의 꽃이죠. 아, 팔이 꼬여. 이제 내려갑시다. 짠! 청계산 입구로 돌아왔습니다. 오늘 미션 클리어! 오! 어메. 어마. 수고하세요. 이쁘다고요? 네, 오늘 <clears throat> 땀복 대신 길리슈트 입고 청계산 올라가기 오늘 미션 클리어 했습니다. 우리 여러분들도 요즘에 코로나 때문에 이런 어, 밀폐된 공간 못 가니까 이렇게 등산도 다니시고 건강 챙기시면 너무 좋을 것 같아요. 어, 좋은 공기 마시고 어, 운동도 하고 어, 너무 좋았던 하루입니다. 그러면은 다음에 더욱더 재밌는 콘텐츠로 여러분들 찾아뵐게요. 쥬시티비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세요. 안녕. 바이바이. 음. <laughs>